무더운 여름철을 맞이하여 이제 완연한 여름이네요. 계절의 변화에 자연의 위대함을 새삼 느껴봅니다. 나는 오늘 문득 내가 아는 사람들의 안부를 일일이 묻고 싶습니다. 별고 없이 잘 지내시는지요? 건강은 하신지요? 안부를 전하고픈 친구가 어디엔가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가요? 세상에 내 삶을 염려하여 잘 있느냐 물어오는 사람들이 있고 내가 안부를 물어보고픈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스럽고 큰 힘이 되는지요. 매일같이 카톡을 보내주는 이가 있으면 늘 나를 생각하고 있음이며 카톡을 받아보는 이는 늘 정겨움을 느낄 것이며 이것 또한 혼자가 아닌 우리의 모습이 아닐런지요. 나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사람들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의 안부를 전합니다. 여름 내내 늘 건강하시고 즐겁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